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코칭 250일차입니다. 오늘 주제는 아이를 키우면 덤으로 좋은 점, 음식 만들기입니다. 결혼할 때 아내에게 공약으로 내세웠었습니다. 음식은 내가 한다고. 하지만 저는 음식을 만들 수 있는 것이 열 손가락 안에 꼽을 정도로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공수표를 날린 건 아니었어요. 음식 그까짓 거 만들면 얼마든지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했거든요. 레시피가 머릿속에 있는 것보다 하고자 하는 의욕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아이 음식 만들기도 그렇더라고요. 유아식을 제가 만들기로 하면서 유튜브로 음식 만드는 것을 배웠고 점점 할 줄 아는 것이 늘어나더니 이제는 그날 해도 그날 음식을 해먹일 수 있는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할 줄 아는 것이 조금씩 느는 것도 신기한데 이런 경험이 아이를 키우지 않았다면 절대 해보지 못할 그런 경험이라고 생각해요. 아이와 우리 부부가 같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을 하나씩 늘려가는 재미가 참 쏠쏠합니다. 아이를 키우면 덤으로 좋은 점, 음식 만들기입니다. 여러분도 하나씩 음식을 만들어 보세요. 자, 오늘 긍정확언 하면서 하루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매일 아침 긍정확언을 통해 열정과 끈기를 유지한다. 나는 날마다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다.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다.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술술 풀어지고 있다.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악보를 그릴 수 있고 부자들의 DNA가 솟아났다. 내가 원하는 것을 매일매일 100번씩 외치고 그렸다. 그러면 원하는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다. 둘째가 태어났다. 현명하고 지혜롭고 용감하고 건강하고 배려심 있고 유쾌하고 슬기롭고 삶에 감사하는 둘째가 태어났다. 매일매일 글을 썼다. 내가 쓴 글이 책이 되었고 좋은 출판사를 만나 계약했다. 출판사가 먼저 연락해왔다. 내 책이 종합 베스트셀러 10위에 올랐고 전국에 강연을 다니며 선생님들과 학부모님들을 도왔다. 박수갈채를 받았다. 나는 매일매일 운동한다. 나는 저녁 7시까지 먹는다. 나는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오늘 빵랑 운동했습니다. 25분짜리요. 나는 아이들과 학부모들을 사랑하고 지지하는 관계를 학부모들과 사랑하고 지지하는 관계를 만든다. 나는 아이들을 끊임없이 성장시킬 수 있는 자기개발 프로그램을 만든다. 학부모들과 독서하며 책을 쓰고 싶은 마음을 가지게 했다. 좋은 관리자와 좋은 동료를 만나서 평생을 사랑하고 지지하는 관계를 만들었다. 나와 아내는 서로의 잠재 능력을 알아차려주고 보이는 것 뒤에 있는 의미를 발견하면서 삶에 감사함을 나누고 아이의 생명력을 높이는 말을 하며 실수를 통해 배울 수 있는 사람들이다. 서로의 사랑을 자연스럽고 쉽고 편안하게 술술 이야기하는 사이다. 나와 아내와 지우 그리고 해내미는 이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들고 나 자신을 사랑하고 주변을 품어주면서 삶의 감사함을 나누고 약점을 강점으로 비춰주는 가족이다. 책쓰기 프로그램을 만들었다. 책쓰기 프로그램으로 누구나 쉽고 재밌고 즐겁게 책을 쓸 수 있는 자신감을 갖게 했다. 책쓰기로 각자 인생의 주인공이 됐다. 나는 사랑을 선택하고 온 마음으로 풍요를 받아들입니다. 나는 영혼을 깨우는 책을 쓰고 영혼을 울리는 책과 워크북을 만들었다. 나는 삶의 모든 순간에서 배울 수 있는 사람이다. 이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